형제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이일 목요일 오병이어에 임한 주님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을 묵상합니다. 십 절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사도들은 전도 여행에서 돌아와 자신들이 행한 일들을 예수님께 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할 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시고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십니다. 참고로 벳새다는 요단강이 갈릴리 호수로 유입해 들어가는 동편에 위치한 마을로서 인적이 드물고 조용한 곳이며 베드로, 안드레 그리고 빌립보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전도 여행에서 들떠서 돌아온 제자들을 조용한 곳으로 데려가셔서 조용히 교제와 은혜를 나누고 싶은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십일 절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항상 제자들과는 동행하셨지만 어, 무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날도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많은 무리들이 모여들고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이 연약한, 육신이 많이 아픈 육신적인 그런 병고침에 앞서 그들을 영접시키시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우선순위를 생각합니다. 잠시 잠깐의 육신이 연약한 보보다 영원한 삶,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육신의 연약함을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선가 오늘도 죽어가는, 또 어둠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어둠에 묶인 한 영혼을 정말 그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이 절 날이 저물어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본문에서 보면 열두 사도의 공통된 눈에 보이는 것은 인간적인 걱정과 염려를 알 수가 있습니다. 빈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빈들은 황량하고 쓸쓸합니다. 십일 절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들었고 아무것도 없는 빈들에서 예수님이 치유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빈들이라는 아무것도 없는 현실만 더 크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고서는 할 수 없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능력과 방법이 없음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이 육신적인 배고픔보다 영적인 양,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 말씀을 전파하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그 영혼들에게 복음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며 세상의 어려운 자들을 구제하며 우리 교회가 하고 있는 월남 선교나 멕시코 선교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있을 멕시코 선교 가운데 몇 사람의 손길도 중요하지만 모든 성도의 작은 정성을 통하여 물질로, 기도로, 그리고 가서 섬기는 모든 일정 가운데 어, 작은 정성을 보태는 귀한 선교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것들이 모여질 때 정말 주님의 큰 사역들을 감당하는 그런 선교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멕시코 선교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진 작은 것들을 나누셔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또 함께 그렇게 나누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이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하시니 남자의 장정만 오천 명이었다고 한다면 그곳에는 여인들과 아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정말 엄청난 숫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순종하여 오십 명씩 앉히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과연 많은 사람들에게 먹일 수 있을까 하는 인간적인 염려와 근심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어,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아직 많은 성도가 있지 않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모여서 우리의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할 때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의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또 그 일꾼들을 세워서 정말 이렇게 큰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그 믿음의 능력을 우리가 맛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오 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내가 소속된 남가주 형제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힘차게 충실하게 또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시고 자신이 맡고 있는 교회 사역 가운데 성실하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맡은 역할들을 다 감당할 때 제자들이 오십 명씩 다 앉힌 것처럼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앉힌 것처럼 우리 교회가 자신의 맡은 사역을 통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고 성실하게 임할 때 어, 남가주 형제교회가 큰 일을 감당하며 앞으로 또 전진하며 힘찬 부흥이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십육 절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빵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 현실일지라도 그것으로부터 출발하여 더 풍성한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는 주님의 손길에 우리에게도 축복의 통로가 열림을 언제나 믿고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것을 주님 앞에 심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되갚아 주시며 더욱 풍성한 것을 맡기시는 주님의 손길을 확신하며 우리도 선한 청지기의 삶을 날마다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 안에는 이런 풍성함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며 주님이 정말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하여 그 많은 오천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먹이시고 또 열두 광주리에 채우시는 그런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또한 삶의 현장에서 그리고 또 교회를 통하여 그리고 선교를 통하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은혜를 통하여 나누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